문형태 작가는 재치 있는 일상 표현을 통해 평범한 소재에 풍부한 서정과 동화적 해학을 깃들이는 작가. 실존에 대한 고민이 담긴 자화상이나 가족 혹은 연인과의 일상을 묘사한 화면을 통해 삶을 이야기하고 뒤틀린 인물 묘사, 과장된 색채 사용, 다양한 요소를 한 화면에 압축적으로 구성하는 표현 방식을 통해 희로애락이 공존하는 삶을 화폭에 담습니다. 작업에서 일관되게 찾을 수 있는 특징이 있는데요. 등장인물 대부분이 웃고 있음에도 행복과 우울의 분위기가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자유분방한 표현으로 유화의 전형에서 벗어났던 작가. 장 뒤뷔페의 작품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다는 문형태 작가는 인간관계를 중심에 둔 작품 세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 자신, 나를 둘러싼 존재들과의 관계, 그 관계가 만들어내는 삶은 꽤 오랫동안 집중해온 주제입니다. 그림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고 미소 짓거나 손을 잡고 포옹하는 사람들이 보여주는 것처럼 세상 속 주체로서 인간은 늘 특정한 맥락 속에 놓이게 됩니다. 문형태 작가의 작품에는 숫자가 자주 보이는데요. 관계 코드라고 합니다. 일은 자신, 이는 관계, 삼은 가족, 사는 사회, 오는 고독을 의미하고 이 숫자들은 이미지이자 기호로 작동하여 이러한 메시지에 힘을 싣습니다. 작가에게 삶은 나 자신을 인식하고 증명하며 새롭게 만들어가는 과정과 같습니다. 문형태 작가는 조선대학교 순수미술학부를 졸업했으며 한때 웹디자이너와 그래픽 디자이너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오랜 시간 문형태 작가의 작가활동 지켜보았습니다. 스튜디오도 방문해서 작업 과정도 구경. 변함없이 끝없이 자신을 투사하면서 스스로에게 손을 내밀고 소통하며 스스로를 사랑하기 위해 노력하며 그 과정을 작업에 담아가시길 응원드립니다.